네? 진짜요? 점심시간에 직장 헬스장에서 스쿼트를 하고 계신다니 역시 우리 주인님이시네요. 중량은 꽤 늘은 것 같은데 근육은 전혀 안 커지는 것 같다고요? 주인님, 우리 몸에서 힘이 좀 더 많이 필요하면 운동신경이 좀 더 많은 근섬유를 동원하고 조금만 필요하면 일부만 동원하거든요. 근력 운동을 처음에 시작하면 한동안은 근력이 늘어도 근육 부피는 잘 안 느는데 그게 왜냐하면 몸 입장에서 보면은 근육은 딱히 그 힘을 사용할 때가 아니면은 그냥 가만히 놀고 먹으면서 에너지만 더 먹는 짐덩어리란 말이에요. 근육을 필요로 하는 힘이 계속 사용되는 상황이라면은 어쩔 수 없이 놔두겠지만 어? 안 쓰네? 싶으면 바로 처분자산 1호 신세인 거죠. 그래서 애초에 근육을 가급적 안 늘리려고 해요. 신경계를 먼저 발달시켜서 강한 신호를 보내거나 한꺼번에 더 많은 근섬유를 동원할 수 있도록 해서 이미 있는 근육을 최대한 활용하는 쪽으로 어떻게든 퉁쳐보려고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근육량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훨씬 더 힘이 세기도 한 거고요. 자, 이쯤에서 근육의 부피를 좀 키워야 하지 않을까요? 라는 거는 이렇게 기존 근육의 효율을 높이는 게 한계에 달한 이후에나 의제로 채택되는 거라고요. 어쩔 수 없군요. 얼마나 더 사용할지도 모를 근육 따위에 예산을 돌리고 싶진 않지만 몸이 한숨을 내쉬면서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승인해주는 거죠. 그리고 매일 같은 강도와 시간을 운동해서도 몸은 성장하지 않아요. 모든 동물은 보다 강한 힘이나 지구력이 필요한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거에 적응하기 위해서 진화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은 우리 몸에다가 야, 이대로는 무리라고, 좀 더 강한 몸이랑 강한 힘이 필요한 시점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이 뭔 소리야, 이대로도 감당할 수 있는데? 라고 해버리면 끝인 거죠. 힘이나 체력을 지금 이상으로 기르고 싶다면 강도를 높이거나 훈련 시간을 늘리거나 중간 휴식 시간을 줄이는 식으로 지금까지보다 강도를 높여가야 하는 거라고요. 똑같은 루틴을 반복한다고 그게 누적돼서 점점 더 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그냥 현상 유지일 뿐인 거죠. 자, 그러니까 주인님, 매일매일 어제보다 좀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거예요? 주인님은 잘할 수 있다고요. 네? 무리하다가 부상당할까봐 걱정된다고요? 주인님, 오버하시면서 날뛰시다가 부상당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옆에서 자주 찬물을 끼얹어 드릴 테니까 그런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요. 그 원판 당장 빼지 못해요? 정말이지 주제를 아셔야죠. 한 달은 이르다고요. 같은?